그러니까 여기가 네가 말한 그 장난감 공장이란 말이지?
그래, 맞아. 며칠 전 우리 집에 플레이타임이라는 장난감 회사로부터 소포가 왔는데 그 안엔 기괴한 분위기에 말하는 인형 광고 테이프랑 빨간 글씨로 적힌 편지가 들어있었어.
공장에서 꽃을 찾아줘.
난 곧바로 인터넷에 플레이타임이라는 장난감 회사를 검색해봤어. 10여 년 전 그 회사의 직원들이 전부 실종되어 버렸고 그 이후 플레이타임 공장은 폐쇄되었다고 하더라고.
그런데 왜 하필 이 야심한 밤에 오자고 한 거야? 나 아빠한테 걸리면 한 달간 외출 금지라고.
당연히 이런 곳은 밤에 와야지. 낮에 오면 그게 무슨 재미야. 헤헤.
캄캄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
점점 재밌어지는데.
걸프, 그래도 뭔가 보여야 재밌지 않을까?
헤헤, 그런가?
아, 내가 뭔가 눌러버렸어. 그건 아마도 발전기 스위치였을 거야. 잘했어, 걸프. 헤헤, 나 잘한 거야?
잠깐, 저 동상은 뭐지?
저건 아마도 10년 전 유행했던 플레이타임의 캐릭터 허기워기일 거야. 한때 엄청 유행했었는데 이렇게 방치되다니. 저거 움직인다.
으아!
아, 허기워기가 멈췄어.
헤헤, 내가 전원 스위치를 눌렀지롱.
노래 좋았는데 왜 끈 거야?
우리 보고 인형이 되라니 뭔가 섬뜩하잖아.
맞아. 저놈이 갑자기 돌변해서 우릴 덮칠 수도 있는 거고.
뭔가 아쉽다.
우리 편지에 적혀있는 꽃을 찾기로 했잖아. 앞으로 계속 나아가보자.
우와, 여기 얼마나 높은 거야? 떨어지면 뼈도 못 추리겠어.
그런 무서운 말은 하지 말아줄래? 아, 저기 봐. 우리가 찾던 꽃이 저거 아닐까?
좋아, 어서 가보자.
나랑 놀기 전엔 못 가.
His name is Huggy, Huggy Wuggy. When he hugs you, he'll never stop. Your friend Huggy, Huggy Wuggy, will squeeze you until you pop.
말로 해선 안 되겠어. 조금 아플 거야. 아니, 어쩌면 많이 아플지도.
다들 물러서. 내가 저놈을 안고 폭발해버릴 테니.
그건 안 돼.
외태, 물러서야 할 건 너야. 뭐?
피코, 네가 왜 여기에?
내가 뭔가 재밌는 일을 꾸미고 있는 것 같아서 따라왔는데 이렇게 위험한 곳일 줄은 몰랐네. 헤헤,
잘 왔어, 피코. 우리 같이 가자. 꽃이 그려져 있는 저 문으로 말이야.
공장에 왜 이런 공간이? 뭔가 수상한데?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돌아갈 수는 없잖아. 저 방에 불이 켜져 있어. 저기 가면 뭔가 있을 거야.
뭔가 귀찮은 일이 생길 것 같은 느낌인데?
뭐야, 그냥 빈 방이었잖아.
분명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이 방밖에 없었는데.
잠깐, 저기 저 케이스. 뭔가 수상하지 않아? 어쩌면
어쩌면 아이폰 13 프로가 들어있을지도. 당첨 축하합니다.
응, 아니야.
너희들이 케이스를 열어줬구나.
으아.
아쉽네. 좋은 친구들을 만들 수 있었는데. 난 항상 이곳에서 너희들을 기다릴게.